아, 박스 하단에서 매수 잡는 놈 누구야? 비켜 임마!
차 빼 이 개새끼야, 바빠.
박스 하단 깨야 돼. 깨야 목표가까지 가지.
여기서 매수 잡다 찔려서 신고해요.
아, 이 블루버드님. 아, 블루버드님이었네. 범인 잡았다. 범인 잡았어. PC가 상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소매 판매가 예상치보다 많이 하회한 수치가 나왔고, ISM 서비스업 지수도 하회했죠. 50 이하로 떨어져 있고, 그리고 고용 둔화 신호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표 발표 15분 남았습니다. 15분 남았을 때 뭐 해야 될까요?
기도, 화장실, 구독, 좋아요.
그렇죠, 정원님. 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셔야죠. 15분이나 남았는데 V자 반등 가나요? 아니, 왜 숏이랑 롱이랑 바뀌었어? 몇 분이야 이거? 1, 2, 3, 4, 5, 6, 7, 8, 9, 10, 11. 11분 동안 뺀 거를 2분 만에 퍼올린다? 예라이. 장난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어째 지표 전에 little VF를 만들어놨어. 이거는 상승을 하겠다는 뜻인지 <laughs> 지표가 유출됐나? PC 지표 결과 나왔나요? 근원 PC가 상회했네요. 매도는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방에 나 익절해야 돼. 지표 변동성 뭐야? 왜 이렇게 없어? 거래량 자체가 별로 안 들어오네요. 어제 GDP 디플레이터도 상승하고 GDP 성장률은 하회하고, 오늘 근원 PC가 상회했으면은 이거는 솔직히 급락을 해도 모자른 판인데 본장에서 하방하려고 하는 건지 무빙이 이해가 안 되네요.
이게 답답하네 이거.
아, 박스 하단에서 매수 잡는 놈 누구야? 비켜 임마!
차 빼 이 개새끼야, 바빠.
박스 하단 깨야 돼. 깨야 목표가까지 가지.
여기서 매수 잡다 찔려서 신고해요.
아, 이 블루버드님. 아, 블루버드님이었네. 범인 잡았다. 범인 잡았어. 아, 빠손스님 어찌 그러한 판단을. 저 수익 봐야 되는데 못 가고 있잖아요. 매도를 지금 뭐 1시간 넘게 홀딩하고 있는데 미국의 거시경제 흐름이 하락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본장까지 홀딩할 겁니다.
무거워서 그런가 제가 살포시 소소하게 묻고 나올게요. 가벼울 겁니다.
아니, 테리님 무거우면은 더 잘 가야죠. 하방빔 가라! 우리 시청자분들은 전부 다 매수를 보고 계시네요. 대동단 매수네. 그냥 나만 숏 잡고 있네. 어찌 이런 일이. 이거 뭐 매도로 수익 보면은 좋아도 못하겠노. 어째 다들 떨롱만 이렇게 잡으시는지 매도는 외롭네요.
어제는 GDP가 하회하면서 경기 둔화 신호가 있었고 오늘은 PCE가 상회하면서 물가 압력이 여전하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경기는 식고 있는데 물가는 안 잡히는 구도라서 연준 입장에서도 애매한 상황일 거라 생각을 해요. 이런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저는 매도 포지션을 아직 홀딩 중이고 오버나이트도 고민 중입니다. 구조적으로 봤을 땐 하방 리스크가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이 하락의 맛인 급락이 안 나와요. 급락이 안 나와. 막 50%, 70%씩 한 번에 쑥쑥쑥 하고 빼버려야 되는데.
자리 올 때까지 기다려서 요즘은 매일 수익 혹은 약수익이네요.
어우, 자리 올 때까지 기다리셔서 요즘에 맨날 수익이시라고요? 좋네요. 저는 요즘에 물타기 뭐 추가 진입을 좀 안 하는 편인데 언제 또 했었나? 아, 추가 진입 어제 했네요. 아, 뭐 요즘에 매매를 개떡같이 했다라고 생각은 안 드는데 이제 뭐 손실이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좀 스스로를 계속 돌아봤는데 손실은 잘 버텨요. 손실은 뭐 하루 종일 이렇게 이렇게 물려 있어도 버티는데 수익을 그 익절하고 싶은 욕구 때문에 못 버티다 보니까 거기서 계속 수익이 작아지는 느낌? 아, 여기 윗자리에서 박스 치다가 끝내려고 하는 건지. 윗자리에서 박스 쳐! 난 오버나이트 할 거야. 이 더러운 녀석. 제 매매복귀 방송만 보시는 거 말고 매매복귀를 다들 하시죠? 매매복귀? 본인이 좀 스스로 생각했을 때 아, 나는 조금 하수다, 나는 좀 초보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매매복귀는 무조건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Lonely, I'm Mr. Lonely.